에스더 1장 앞에서 예수심장 찾아갑니다. 비둘기입니다. 사랑하는 주님, 한순간의 분노를 참고 인내하지 못한 황제, 아내를 자랑하려다 분노로 가정을 깨버렸습니다. 자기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분노하는 그 마음 밑바닥에는 인정받지 못하고 사랑받지 못함이 원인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. 저도 내가 이 정도로 했는데 왜 이것밖에 못 받아들이고 못하는 걸까 하며 상대방에게 분노했습니다. 상대의 눈물도 측은히 여겨지지 않을 정도로 분노로 마음이 차가웠고 인정받지 못한 속상함이 더 컸습니다. 사단의 소리에 익숙해진 나의 귀를 따뜻한 주님 음성으로 깨끗이 씻어냅니다. 넌 나의 소중한 자녀야. 너의 그대로를 인정한다. 왜냐면 내가 너를 낳은 진짜 아버지이기 때문이다. 라며 내 안에 자녀로서의 인정과 사랑을 채워주시니 풍족하고 따뜻한 이 마음으로 내 주변의 사람들을 인정하고 사랑하길 원합니다. 이 마음 지켜질 수 있게 도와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